안녕하세요. 여의도 갈릴레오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다행히 어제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등장했었던 이란발 이슈는 오늘은 크게 시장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장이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코스피는 전일 대비했을 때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코스닥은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코스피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어제 이 정도까지 빠질 수 있는 장이었지만 사실상 역배열 상태에서 상승의 랠리를 찍는 상태였기 때문에 조정폭을 주고 다시 되 반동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을 타고 올라탄 상태로 지금으로 끝났고요. 내일부터 당장 상승의 랠리가 시작이 될 것이냐, 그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아직 이란발 이슈가 끝나지는 않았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란발 이슈가 생길 때마다 한국 증시는 계속 조정을 주면서 상승하는 쪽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쉽게 생각을 해보시면, 음, 작년, 작년이죠. 작년 트럼프와, 트럼프와 김정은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트럼프의 메시지와 그리고 김정은의 메시지 하나하나에 따라서 한국 증시가 출렁거렸었던 모습들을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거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국 증시 또한 지금 현재는 상승에 대한 힘이 강하겠지만 이란발 트럼프의 전쟁이 나진 않을 거고요. 전쟁이 나진 않고 트럼프의 목소리에 따라서 증시가 한국 증시 또한 함께 조정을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지금 이렇게 갭이, 일단 갭이 지금 많이 띄어져 있어요. 갭이라고 하면 여기서 여기 초가가 내려온 상태잖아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갭 상승을 했다가 갭이 발생이 됐으니까 살짝 올라간 상태인데 여기서 더 빠졌다가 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요. 네, 여기서 바로 상승의 랠리를 찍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이제 오늘의 관심 종목이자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 오픈베이스는 다들 아시겠지만 안철수 관련주죠. 그때 안철수 씨가 정계에 복귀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렇게 뭐 써니전자라든지 다물 멀티미디어라든지 안랩이죠. 안랩 다들 엄청 튕겨 올라갔어요. 그때 상한가를 말았을 때 이런 상태였었거든요. 오픈베이스는 이때였었기 때문에 뭐 칠 퍼센트가 칠 퍼센트 종가로 시작을 하긴 했지만 다른 써니전자에 비해서, 어, 써니전자는 상한가로 말아 올렸는데 왜 겨우 이거밖에 안 올라왔을까, 오픈베이스는? 그리고 현재 자리 자체가 다르다라는 말을 하면서, 아유, 써니전자는 유통비율이 구십 퍼센트잖아요. 구십 퍼센트짜리를 어떻게 삽니까? 라고 제가 써니전자를 좀 무시를 하는 발언을 했는데 다음날 이렇게 프로가 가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써니전자가 뭐 구십 퍼센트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저희 매매 스타일은 직장인 매매 스타일에 최적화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 올라간 종목은 저는 사진 않아요. 점상, 뭐 상한가 따라잡기 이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제 매매 스타일 자체가, 저는 바닥에 있는 종목들, 뭐 그렇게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을 좀 많이 따라가고요. 컬러레이, 컬러레이도 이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방 추세선을 따라잡고 있고 지금 쌍 쓰리 바닥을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상승의 기운을 올려줄 거다 라고 컬러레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오늘 갔잖아요. 그죠? 이게 사실 이, 이 종목은 아직도 상승에 대한 자리 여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거는 차치하고 오픈베이스, 오픈베이스를 제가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픈베이스 종목이고요. 음, 키움에서 이게 무슨 화면인지는 아시죠? 자동 일지 차트인데 제가 사고 사고 파는 구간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오픈베이스 화면 오늘 구 퍼센트 마감했고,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이때 갭상승했을 때 던졌고요. 던지고서 봤는데, 아, 이 차트, 이 종목이 어, 너무 조금 메리트가 있다 해서 제가 목요일날, 목요일날 유튜브에 올리고 다음날 다시 여기서 주워 담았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린다라고 해서 다음날 바로 시초가에 담는 것도 있지만 사실 그런 종목은 많이 없고요. 저는 대부분의 종목을 거의 종가 비스무리한 시간에 주워 담아요. 예. 그 왜 그러냐면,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전업이신 분들도 많지만 저는 직장인이거든요. 물론 이제 증권가에서 일을 하지는 않지만 여의도에 있는 금융권에서 일하는 저도 그냥 월급쟁이이기 때문에 종가 베팅을 좀 많이 합니다. 지금 이때 산 시간도 세 시, 뭐 두 시쯤 되고 엠티에스를 확인을 했는데, 어, 전날에 제가 그 기본 강의 때 말씀드렸었던 자리죠. 예, 지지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지지 구간을 요렇게 봤을 때는 뭐 지금이야 이제 뭐 깨 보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 어, 지지 구간에서 지금 지지 구간에서 되돌림파가 나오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낼름 샀습니다. 요, 요, 요때 샀죠. 요때. 이때 샀는데 쭉 빠지더라고요. 그 에이씨 이랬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날에 저가를 깨진 않길래 그냥 뭐 매수하고 그냥 일을 했는데 뭐 이랬어요. 네, 일단 이랬고요. 이거는 제가 매수한 종목, 매수한 자리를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일지 차트를 보여드렸고, 지금 그럼 이제 다시 M, 제가 어떠한 부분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었는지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전날 그 제가 매수할 때의 그 캔들 위치에 딱 갖다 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 종목을 봤을 때, 매수했을 때 관심 종목으로 올리고서 아, 이 종목 괜찮다, 사도 되겠다, 뭔가 상승에 대한 기운이 좀 세다, 급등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가까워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 세 가지가 있었고요. 세 가지. 첫 번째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제 기본 강의 때 말씀드렸죠. 사실 뭐 제가 이렇다 할 뭐 전문가도 아니고 똑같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뭐 똑같진 않겠죠. 전업이신 분들이 보실 수도 있겠지만 직장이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때 이일날 유튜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쉽게 생각을 하시고, 뭐 정말 보조지표를 너무 우나 화려한 걸 쓰고 나밖에 모르는 보조지표? 그건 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잘 맞질 않더라고요, 저는. 예. 하여튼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박스권 구간 보이시나요? 박스권? 박스권에 지금 박스권에서 캔들이 횡보하는 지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보여주고 있는데 이 박스권에서 이 박스권을 이 박스권의 바닥을 찍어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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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의 바닥 테스트를 하는 이 저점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저점 테스트가 왜 중요하냐? 이 저점까지 오면은 아니, 그 매수자의 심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만약에 빠집니다. 그러면 몇 프로겠습니까? 한 십 퍼센트 될 거예요. 십육 퍼센트, 뭐 십사 퍼센트씩 빠져요. 매수했는데 십사 퍼센트씩 빠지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점, 저점, 저점이 밖에서 보기엔, 제삼자가 보기에는 아, 그냥 저점 찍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예? 있지만 매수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괴로운 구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하지만 여기서 세력이 관리를 해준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밑꼬리를 달고 싹 올려줬죠. 그죠? 여기도 밑꼬리를 달고 살짝 달고 올려주면서 변곡점을 보여주는 이런 자리가 나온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바닥을, 바닥 테스트를 세 번 이상 거친 종목이다. 그런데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정확히 맞아떨어지지는 않는데 때의 바닥 테스트는 삼십삼 일 걸렸죠. 그죠? 이때는요 십사 일, 요때는요 구 일 줄어들죠.
거의 뭐 절반씩, 절반씩 가까이 줄어들어요. 예. 이게 뭐 무조건 맞지는 않아요. 무조건 맞지는 않는데 이러한 저점의 테스트를 하는 폭이 좁아진다. 상승의 기운이 크다. 상승에 가까워졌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또 매수를 했고요. 제가 아, 예, 첫 번째, 첫 번째 이유는 이겁니다. 바닥 써놔야지. 아, 이거 근데 쓰면 지워지더라고요. 이거 제 잘, 제 유튜브 초보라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예. 바닥. 바닥을 찍어 놓고, 근데 제가 오픈베이스를 매수를 했을 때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아이, 뭐 이거 이때 안철수 때문에 오른 거 아니냐. 그러면 좀 잘 나가는 애들 사야지 이런 쩌리 애들 사갖고 뭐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맞습니다. 예. 제가 생각해도, 아니 지워졌네. 써니 요때였었죠. 그때 방송할 때 틀 때 목요일 상한가, 그리고 안랩, 안랩도 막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저는 근데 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직장인이에요. 직장인이다 보니까 저는 저렇게 뭐 많이 상승해 있는, 급등해 있는 종목들은 안 삽니다. 뭐 점 상한가 따라잡기 이런 거 안 하고요. 이거 다 해봤죠. 해봤는데 좋질 않아요. 결과가 좋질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전업이고 그 에이치티에스를 계속 볼 수 있는 환경이 가져졌다라고 하면 계속 보면 좋죠. 근데 저는 뭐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직장인의 매매에 맞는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네. 화살표 그어놓은 거 보이시죠? 제가 뭐 종목들 보면서 이런 있으면 표시를 해놓곤 하는데, 이 저번에도 그 목요일날 제가 이 종목을 언급을 하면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기도 한데, 갭상승이 의미하는 바가 사실 상당히 큽니다. 갭상승. 왜냐, 제가 만약에 종목을 갖고 있었는데, 예? 종목을 요때 샀는데 이때 종가로 뭐 이 부근에서 샀다라고 할게요. 이 부근, 이 부근 뭐 많이들 샀잖아요. 캔들이 겹쳐 있는 거 보면 많이들 샀겠죠. 거래량은 차치한다 치고, 그러면 여기까지 갔으면 한 팔 퍼센트, 예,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거예요. 사자마자 팔 퍼센트. 예. 그러면 던져야죠. 근데 이제 심리가 또 던지지 못하는 심리가 뭐냐면, 예? 제가 샀는데 장 초반 때 시간의 상으로 시작을 합니다. 아무런 이슈도 없이 시가가 십일 퍼센트예요. 그러면 아, 이거 뭔가 오늘 가는 날인가? 라는 생각을 하죠.
네, 소설을 쓰는 거예요. 아무런 이슈도 없는데 뭐 십 퍼센트씩 상승해갖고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홀딩을 하고 있어요. 홀딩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빠져요. 십이월 오일 이때 이렇게 시작을 하면 빠지지 않습니까? 이거 또 그, 그날 지금 뭐 이때 시초가 따라잡기 하면서 상, 들어갔던 사람들은 이때까지 홀딩하는 사람이 나올 거고, 요때 들, 만약 기존의 보유자들은 사자마자 시초가로 빵 치고 들어가니까 어, 내 거 갈라나 보다 하는데 갑자기 막, 막 후루룩 빠지는 뭐 이런 상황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때 거래량 보세요. 이때 거래량이 제일 많잖아요. 그죠? 네. 하여튼 이 시초가 갭이 의미하는 바는 상당히 큽니다. 접근하는 사람들을 차단을 하고자 하는 부분도 있고요. 기존의 보유자들한테는 너 지금 어차피 지금 팔아도 다 이득 아니냐, 지금 내가 여기까지 뛰어났으니까 그냥 던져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백 일, 백 일 동안에 이때까지 올려놨으면 수익 손해본 사람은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세력들은 시초가 갭상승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네. 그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 네 개가 있겠네요. 매수한 이후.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이 캔들? 네, 좀 특별하니까 동그라미로. 이 캔들이 이때가 종, 이 캔들의 해석을 하실 수 있는 분이 뭐 많이들 계시겠죠. 역망치인데요. 역망치, 망치를 거꾸로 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얘랑 얘랑의 의미 차이가 있는 거는, 얘는 지금 시가가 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시작을 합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시작을 하지만 고가는 어떻게 되죠? 고가는 삼 퍼센트예요. 삼 점 사 퍼센트. 시작할 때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빠져서 시작을 하면은, 아, 이거 내가 뭔가 잘못 샀나? 여기서 후, 후루룩 빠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런데 내가 들고 있는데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최저점이, 최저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빠져요. 훅 빠지죠. 그죠? 그러면 아, 진짜 뭔가 이상합니다. 요때도 한번 휘둘렸는데 요때도 한번 이거 뭐지? 시작하자 전날 구 퍼센트까지 올라갖고 좋아했는데 다음날 시가가 이 퍼센트 빠진 상태로 시작을 한 다음에 저가가 오 퍼센트까지 빠지고, 그러다가 다시 고가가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이렇게 쫙 올라가죠. 그러면 사실 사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죠. 이 구간 자체는 상당히 피곤한 구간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상당히 피곤한 구간입니다. 왜? 이 퍼센트 빠졌다가 오 퍼센트 빠졌다가 시작하자마자 이 퍼센트 빠졌는데 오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중간에 삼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사실상 적, 종가 봤더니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빠져요. 시가보다 더 빠진 상태로. 미치죠 사람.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또 시가가 개파락하면서 시작을 하고요. 심리가 털려나가는 거예요. 예, 못 들고 있어요. 이 힘들죠 이런 구간은. 그죠? 하여튼 이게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제가 매수할 수밖에 없었던 마지막 자리는 이겁니다. 이것도 뭐 저번 가, 저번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시겠지만 이 자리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갭상승이랑 똑같아요. 시가를 띄웠어요. 시가를 띄우면서 쫙 올리면서 구 퍼센트까지 뛰었습니다. 근데 저가가, 저가가 엄청 빠졌죠. 지금 삼 퍼센트까지 빠진 상태에서 종가는 몇 프로죠? 종가는 실상, 어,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뭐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이때 안철수 관련주는 삼십 퍼센트 상한가 치고 이십사 퍼센트 치고 그랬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칠 퍼센트 종가 엄청 낮은 금액처럼 보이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걸 샀잖아요. 왜? 거래량이 천오백만 터졌어요. 천오백만 터, 터지려면 거래량이 얼만큼인데? 천오백만 거래량은 지금 이 정도에 견줄 수 있는 거래량이거든요. 얘는 지금 삼천사백만이고 얘가 그 정도 될 겁니다. 예, 천육백만. 이 정도예요. 요 정도, 요 정도. 이 정도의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습니다. 지금 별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구간에서 말이죠. 그리고 하나 더. 얘의 저가. 예? 이 지금 빨간색 그어놨죠. 그때 제 방송 찍으면서 그어놓은 선인데 삼천사백육십오 원. 지금 이것보다 종가가 더 올라가 있는 게 있나요? 예? 얘? 얘는 시가죠. 얘? 얘는 고가죠. 얘? 얘는 잠깐 찍어본 애들. 그러면, 예? 그러면 어떤, 이 자리는 어떤 애들이냐? 이만큼의 애들은 모두 다가 다 본전 아니면 수익 구간인 상태인 거예요. 안철수 씨가, 안철수 씨가 대선 출마를 안 하겠다라고 미국으로 간 다음에 안철수가, 아, 안철수 씨가 총선에는 나오겠지 생각을 해서 미리 잠수 탔던 사람들이 많은데 그거를 다 배신 때리면서 막 꼬꾸라지고 꼬꾸라지고 했는데 그 기간들을 다 참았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 기간을 보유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종가는 아름답게 전날의 고점까지 딱 찍어줬고요.
손해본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 샀죠. 근데 빠집니다. 확. 그리고 또 쫙 빠져요. 아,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거 내가 뭔가 잘못 생각했나 보다. 다음날 방, 유튜브 첫 방송이었는데 내가 써니전자 사지 말라고 했는데 써니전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내가 산, <laughs> 내가 추천한 애는 요만큼이네. 저는 방송 망한 줄 알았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해놨는데 쐈죠, 오늘. 그죠? 근데 저는 어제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기존에 추천, 추천? 제 관심 종목들이 아직 홀딩할 만하다 라는 방송을 찍었는데 분량도 그렇고 해서 삭제를 했어요. 삭제를 했는데 얘, 얘를 왜 홀딩을 해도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는 것 같은데 보시면 봐보세요. 얘도 큰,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제가 여기서 샀죠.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 구간과 이 저점 구간에 비슷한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산, 샀을 때는 이 상태에서 산 거잖아요. 이 상태. 아, 저점까지는 올라왔구나. 얘가 뭔가 되돌리려고 하는구나 라고 해서 샀는데 쭉 빠졌죠. 근데 저점까지는 왔잖아요. 그죠? 이 저점까지 해서 봤을 때 이때 밑꼬리는 달았습니다. 밑꼬리 달면서 물량들을 털으라고 흔들어 준 거예요. 근데 털어봤, 밑꼬리 떨어봤자 별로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 종목이 여기까지 볼게요. 이게 보이시나요? 지금 파동이 이렇게 보면 안 보이시나? 바꿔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 지금 이게 여기도 쓰리 바닥이네요. 그죠? 박스권, 박스권이네요. 그죠? 하방 추세 이탈했잖아요. 내가 산 자리는 여기. 내 매수가 부근에서 왔다 갔다. 무서운 자리인가요? 절대 무서운 자리 아닙니다. 매수한 자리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무리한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았었던 거예요. 그죠? 제 매수한 자리 여기잖아요. 여기 이 자리 맞죠?
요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갔잖아요. 예. 저는 근데 이거 사실 오늘 시간이 되면 호가 돌려본 것까지 녹화시켜 놓, 녹화시켜 놓은 게 있어서 그걸 다시 보고 싶었거든요. 유튜브를 같이 함께 이렇게 보면서 심리를 한번 같이 공감을 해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나질 않을 것 같네요. 이건 제가 내일 뭐 시간이 나면 유튜브 그 호가 플레이하는 것만 같이 재생시키면서 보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오늘 팔았어야 되는 자리였어요. <laughs> 팔았어야 되는 자리였는데 왜 쌍봉 치려고 하는 자리였잖아요. 전 지금 이게 그 차트 리플레이 보시면 여기까지 양봉이 꽉 차 있었거든요. 꽉 차 있어서 얘를 아, 상한가 가려고 하나? 왜냐면은 이 전날에 종가를 먹었으니까, 먹고 올라갔으니까 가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빠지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들고 있습니다. 아, 근데 회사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거래량이 오천사백만이나 터졌으니 이거는 너는 죽지 않을 거야 생각하고 왔는데 집에 와서 다시 에이치티에스를 확인하니까 좀 많이 후회가 되긴 하더라고요. 내가 왜 이런 거를 생각을 해야 될까. 근데 이게 조금 한 방에 죽지 않을 법한 거는 거래 대금이 신라젠, 흥구석유, 신라젠 뭐 상한가 갔으니까 거래 대금 당연히 많이 터지죠. 그죠? 흥구석유 핫한 애잖아요. 핫한 애. 근데 오픈, 와, 저는 이게 깜짝 놀랐어요. 네가 거기에 껴있어? 네가? 사실 그 정도 클래스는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 거래 대금이 그만큼 터졌다는 거예요. 예? 전체로 볼까요? 전체로 봐도, 아, 이거 아니구나. 전체로 보면 엘컴, 아, 여기 있구나. 네. 전체로 봐도, 오우, 소름이네요. 전체로 봐도 뭐 얘네들이 필요 없고, 하나, 둘, 셋, 네 번째입니다. 네. 이거 하나 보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오늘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얘는 한 방에 죽진 않을 거다. 그리고 그러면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얘는 진짜 내일 전고점 뚫고 상승을 할 수 있는 여지는 아직은 충분하다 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솔직한 말씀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왔는데 아까 보니까 팔 퍼센트, 팔 점 구, 팔 점 구 퍼센트? 팔 점 구 퍼센트 수익이더라고요. 하여튼 뭐 아깝긴 하지만 수익은 수익이니까요.
네, 일단 아무튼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어제도 유튜브 만들다가 세, 제가 새벽 세 시 반에 자가지고 오늘 너무 피곤한 상태로 일찍 자려고 했는데 또 어떻게 또 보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내일 시간이 되면 오픈베이스 호가창 다시 한번 리플레이 하면서 어떻게 얘네들이 제가 왜 안 팔았을까, 왜 못 팔았을까 다시 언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여의도 갈길레오의 유튜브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